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일단 우리 시장 갭하락 출발했지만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전히 우리 시장의 주도주는 2차전지라는 것이 오늘 같은 날에도 2차전지가 나름의 시장을 좀 붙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어떤 반대편의 종목들이 조금은 버텨주고 있다. 그러니까 어제같이 이제 2차전지 포스코 퓨처엠이나 이런 흐름도 올라갈 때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따라갈 수도 있겠지만, 더 좋은 거는 얘보다 LNF 같은 종목들 선택하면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을 조금은 읽을 수 있어야 지금 시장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다, 이 정도로 좀 인지하시면 좋겠고, 그러니까 우리 시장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갭상승이나 갭하락이 나왔을 때 시가 저가인지 시가 고가인지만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시장을 오늘은 그냥 지켜봐도 되겠다, 아니면 오늘은 매수를 한번 들어가 봐도 되겠다, 이런 것들을 좀 구분하기 쉽습니다. 더욱이 지금은 모닝브리핑 때도 이야기 드리지만 우리 시장은 수렴에 가까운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막 우리가 막 걱정해가지고 조정을 걱정해서 막 아무것도 못하고 이럴 시기는 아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내가 찍었던 종목들 최적의 매수 타임과 커트율을 잡는 데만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종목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연제약입니다. 지금 하락하는 바이오제약주들은 계속 122평을 제대로 타지 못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계속 확인을 하고 있죠. 더욱이 이런 자리에서 막 올라선다라고 해서 추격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 올랐던 종목들도 한 번 더 눌리면서 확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그렇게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자리도 일단 저점이 만들어지고 나름의 이제 어깨 자리를 만들고 있죠. 그러면 이런 자리들을 만들 때는 30분의 흐름 추세전환, 지금 이제 만들 듯 말 듯 하고 있죠. 이 구간을 올라타게 되면 컷 걸고서 매수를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은 오히려 컷 자리가 짧기 때문에 해볼 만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컷 자리가 짧아가지고 좀 아슬아슬한 감은 있지만, 만약에 이게 저점이라 그러면, 혹은 이런 종목들 몇 번 도전해서 만약에 뭐 3번 정도 연속으로 컷이 나가도 이게 저점 맞으면 최소한 15%에서 20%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성비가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동화약품입니다. 동화약품은 아래에서 쌍바닥 흐름 만들고 나서 올라왔는데 지금 120평을 계속 견디고 있죠. 이런 흐름들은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특히나 120평을 이렇게 삐져나왔을 때 이 저점을 컷 걸고서 120평에서 다시 잡는 것들은 충분히 해볼 만한 자리이고, 사실 이런 흐름들이 그렇게 막 나오진 않아요. 다만 어떻게 이런 흐름들이 나왔을 때 커트율이 나오기 때문에 노렸던 분들은 마지막 자리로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다만 지금은 좀 추격하기 어렵겠죠. 왜냐면 컷폭이 벌어졌으니까. 저는 9,500원짜리 다시 아래로 내려왔을 때 이 자리 컷을 걸고서 접근해 본다. 그리고서 다시 리바운드를 최소한 10,500원 이상 자리를 노리면 되겠죠. 다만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이 먹을 수 있는 폭이 10% 남짓이라고 그러면 최근에 이제 종목들이 좋은 자리를 만들었다는 흐름을 보게 되면 뭐 그렇게 매력 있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비케어입니다. 유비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저점을 만들고 나서 이전에 저점이었던 이런 자리들을 좀 지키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을 지키고 있을 때 고민스럽긴 합니다. 왜냐면 이 아예 여기서부터 여기에 저점까지 거리가 짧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지금도 거의 뭐 한 8% 9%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컷을 좀 걸기가 어렵기 때문에 최근에 이 3바닥 중에 요 폭이 5% 안쪽으로 드는 종목들 많이 있었죠. 그런 종목들은 계속해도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그러니 조금은 아슬아슬한데 어찌되었거나 그래도 유비케어를 노리시는 분들은 충분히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닐까. 특히나 30분의 흐름이 지금 계속 돌아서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도 지금 다시 타고 있는데 정말 짧게 잡으면 오늘 저점 이탈 것도 가능하고, 다만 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아래 쪽 지금 보면 4,620원이거든요. 4,620원 이 정도 이탈 컷 걸면 한 2%, 2, 3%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여기에서 만약에 자리가 맞으면 최소한 5,500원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깨지고 쌍바닥 자리를 만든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이오다인입니다. 이런 것들 구경할 필요도 없어요. 구경해도 참고가 안 되는데 뭐하러 구경합니까? 여기에서 막 나도 들어가서 한 5%만 먹어볼까? 냉정하게는 5% 먹어볼까 하다가 이렇게 자꾸 흔들면서 올라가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잠깐 흔들고 올라가고 흔들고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무서워서 나오는 게 아니라 물 타버려요. 별 조금밖에 예를 들어서 손실이 안 났는데도 물 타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한 방에 개파락 해가지고 장대 음봉 하나 만들면 죄다 물리는 거죠. 이분들이 자주 쓰는 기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서 막 5%만 먹어볼까 해서 뭐 접근하는 거 없습니다. 절대로 저는 그런 흐름으로 계좌를 말리게 만들지 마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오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